67번. 자, 세 조건 P, Q, R에 대해서 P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 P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R이면 P이다가 참이라는 소리고, 두 번째 Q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Q이면은 R이다가 참이고, 이거이다. 이때 실수 A, B에 대해서 A의 최대값과 B의 최소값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지? 단 A는 양수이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첫 번째 여기 R이면은 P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R이면 P이다가 참이야. 그 전에 먼저 PQR을 정의를 한번 해보면은 P가 절대값 X가 A보다 크니까 X가 A보다 크거나 또는 X는 작다 마이너스 A가 될 것이고, Q는 이제 딱딱히 별로 할 게 없네. 그래서 보면은 X는 B보다 크다 이고 R은 마이너스 5, 여기 X, 여기 마이너스 2 또는 X가 뭐보다 크다? 5보다 크다 그랬지. 오케이. 첫 번째 R이면 P이다가 참이니까 첫 번째 R이면은 P이다가 참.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그림을 그려보면은 R이 마이너스 5하고 마이너스 2가 되고 이렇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여기 5보다 크다. 이게 R이야, R. 그치? 근데 R이 어디에? P에 포함돼야 돼. 그럼 P는 뭐가 돼야 하냐? 여기에 마이너스 A가 있어서 이렇게 되어야 하고 여기 A가 있어서 이렇게 되어야 하겠지. 여기까지 하나. 오케이? 자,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두고 첫 번째는 이 마이너스 A가 누구보다? 마이너스 2보다는 커야 돼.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2보다는 커야 하는데 둘 다 같다가 없으니까 같다가 들어가도 되고, 두 번째 여기 A는 5보다 작아야 돼. A는 작다 5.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같다가 들어가도 된다. 그럼 A는 뭐가 되냐? A는 2보다 작거나 같고 A는 작거나 같다 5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럼 뭐가 되겠어? 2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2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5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공통으로 만족하는 것은 A는 작거나 같다 2 이렇게 되겠지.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여기에 Q이면은 R이다가 참이래. Q이면은 R이다가 참. Q이면은 R이다가 참. 그치? 자, 먼저 R을 써보면은 이렇게 해서 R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동그라미, 여기도 동그라미, 여기는 5, 동그라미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이게 뭐야? Q야. R은 뭐냐면은 R은 X가 B보다 크대. 그럼 B가 어디 있어야 하냐? B가 여기에 B가 있어서 이렇게 돼야겠지. 그래야지만이 뭐가 되는 거야? Q가 R에 포함되는 거지. 이해갔어? 그럼 뭐가 돼야 돼? B는 5보다 커야 돼. 근데 여기에도 같다가 없고 여기에도 같다가 없기 때문에 같다가 들어가도 된다. 오케이. 자, 문제는 뭐냐? A의 최대값. A의 최대값은 뭐가 되겠어? A의 최대값은 2가 되겠지. 최대 A는. 그리고 최소값. B가 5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B의 최소값은 뭐가 된다? 5가 된다. A 플러스 B는 7이다. 오케이.
68번. 자, 문제를 보니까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을 각각 PQR이라고 하자. P는 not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 Not R이면은 P이다가 참이다 이 소리야. 두 번째는 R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R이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R이면은 Q이다가 참이야. 그렇지? 이거일 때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거를 골라라. 자, 첫 번째 P는 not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not R이면은 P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R의 여가 어디에? P에 포함된다. 이 말이고, 두 번째 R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R이면은 Q이다. 그치? 이 말은 무슨 말이야? R이면 Q이다니까 그럼 뭐가 되겠어? R이 어디에? Q에 포함된다. 그치? 이 말은 무슨 말이야? Q의 여가 어디에? R의 여에 포함된다. 오케이. 그러면은 자, 그림을 그려보면은 P가 가장 크네. 그 다음 뭐가 들어가? 여기에 R의 여가 들어가겠지? 여기 안에 뭐가 있겠어? Q의 여가 있겠지. 오케이. 전체 집합 U는 이렇게 있을 것이고. 여기까지 콜. 여기까지 하나. 오케이. 자, 기역 보자. 기역. 기역을 보니까 자, R이 Q에 포함된다. R이 Q에 포함된다는 R의 여가, 아니 Q의 여가 R의 여에 포함된다지. Q의 여가 R에 포함된다. 기역은 맞는 말이지. 오케이. 자, 두 번째 P 빼기 Q가 Q의 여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P 교집합 Q의 여. 이 말이지? P 빼기 Q는 P, Q, Q의 여. 이것이 뭐라고? Q의 여라고. P하고 Q의 여 공통된 건 뭐가 돼? Q의 여. 그치? 니은 맞아 안 맞아? 니은 맞지. 그치? 세 번째 P에서 R을 뺀 것이 공집합이래. 이 말은 무슨 말이야? P가 R에 포함돼야 돼. 오케이. P가 R에 포함돼? 내가 칠한 것이 빨간색으로 칠한 것이 R이야. 빨간색으로 칠한 것이 R이다. P가 R에 포함돼? 아니지. 그치? 가운데만큼 포함되지 않지? 아, 디귿은 뭐야? 디귿은 틀렸지. 오케이. 그치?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과 니은이다. 그 다음 69번. 저 문제를 보니까 내 조건 P, 아, 조건 PQRST에 대해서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Q이면 P이다가 참이야. 아, Q이면은 P이다가 참. 그리고 두 번째 Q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 그러니까 누가 참이야? R이면은 Q이다가 참이야. R이면은 Q이다가 참이야. 세 번째 R은 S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R이면은 S이다가 참이야. 그리고 네 번째 여기는 not R은 not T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not R이면은 not T이다가 참이야. Not R이면은 not T이다가 참. 이 말은 이거의 대우인 어떤 명제가 참이면은 그 명제의 대우가 참이기 때문에 T이면 R이다가 참이고, 그다음 또 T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야. 그러면 P이다가 P이면은 T이다가 참이야.
P이면은 T이다가 참. 오케이. 그치? 자, 딱 보니까 자, 얘부터 쓸게. 얘부터 첫 번째 얘를 먼저 쓸게. 그러면은 뭐가 되겠어? T이면은 R이다가 참이야. 근데 R이면은 S래. 오케이? 또 T이면은 R이다가 참이고 R이다가 참이고 여기 R이면은 Q이다가 참이고 여기 Q이면은 P이다가 참이고 여기 P이면은 T이다가 참이야. 오케이? 무슨 말이냐? 여기 P하고 Q하고 R하고 T는 무슨 조건? 필요 충분 조건이야. 오케이? 여기 S는 뭐 그냥 그치? S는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결론적으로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약간 이해가나? 오케이? 그렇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R과 필요 충분 조건인 거. R과 필요 충분 조건인 것은 T하고 Q하고 P 몇 개 있어? 세 개 있지. 오케이? S는 무슨 조건이니까? R은 S에 의한 충분 조건이니까 필요 충분 조건은 P하고 Q하고 T 세 개 있다. 오케이? 그 다음 70번 문제를 보니까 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을 각각 P, Q, R이라고 이거라고 하자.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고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P이면은 Q이다가 참이고, 자, 첫 번째 P이면은 Q이다가 참이고, 그리고 또 뭐라고 했냐면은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P이면은 R이다가 참이다. P이면은 R이다가 참이다. 이때 A 플러스 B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그치? P이면 Q이다가 참이라는 말은 P가 집합 P가 진리집합 Q에 포함되는 것이고 진리집합 P가 진리집합 R에 포함되는 거지. 오케이. 여기 지금 P가 4가 있으니까 여기 Q 여기에서 A제곱 더하기 B, A제곱하고 B 이 중에서 하나는 4가 돼야 돼. 오케이. 그치? 아, 보자. 이것을 번호를 쓸 게 아니라 P면 R이다가 참이다. P이면은 R이다도 참이 돼야 한다. 어쨌든 자, 이렇게 돼 있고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P가 R에 포함되어 하니까 일단 P에 4가 있으니까 A의 제곱이 4가 되든가 또는 B가 4가 되든가 둘 중에 하나겠네. A 제곱이 4라는 말은 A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돼야 한다. 그러면은 A가 플러스 마이너스 2면은 A는 2일 수도 있고 A는 마이너스 2일 수도 있겠지. 오케이. 자, A가 2라고 할게. A가 2. A가 2라고 하면은 Q는 뭐가 되냐? Q는 A가 2면은 4, B가 될 것이고 R은 A가 2면은 1, 2B가 돼야 돼. 근데 P이면 R이다도 참이니까 P가 R에도 포함되어야 하거든. 그러면 어디에도? 여기 R에도 뭐가 있어야 하냐? 4가 있어야 돼. 4가. P 4가 있어야 한다고. 오케이. 그럼 누가 4가 돼야 돼? 이 B가 4가 돼야 돼. 그럼 B는 뭐가 돼? 2. 그렇지? 따라서 A 플러스 B는 뭐가 돼? 4 이렇게 되겠지. 어느 경우에 A가 2일 때, 그럼 A가 마이너스 2일 때, A가 마이너스 2일 때를 보자. A가 마이너스 2일 때 A를 마이너스 2라고 하면은 Q는 뭐가 되냐면은 4하고 b가 될 것이고 r은 뭐가 되냐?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2b가 될 거야. 오케이. 여기 r에서 a가 마이너스 2니까 그럼 누가 여기 r에도 4가 들어있어야 하니까 마이너스 2b가 뭐가 돼야 돼? 4. 그럼 b는 뭐가 돼? 마이너스 2. A 플러스 b는 뭐가 돼? 마이너스 4. 오케이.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뭐냐? b가 4일 때, b가 4라고 하면은 q는 뭐가 돼? Q는 b가 4라고 하면은 a의 제곱하고 q는 a의 제곱, 그 다음 뭐가 되냐? 4가 되고 r은 뭐가 되냐면은 여기 a 빼기 1하고 a 빼기 1하고 4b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오케이. 그치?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여기 아래도 뭐가 들어있어야 돼? 4가 들어있어야 돼. 그러면은 a 빼기 1이 4가 될 수도 있고 4b가 4가 될 수도 있어. A는 뭐가 될 수가 있고 b가 4b가 아니라 4a인데 여기 4b가 아니라 4a다. 4a. 그치? 여기도 마찬가지로 4a, 4a. 여기는 4a. A는 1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이런 경우는 a 플러스 b가 이런 경우는 a 플러스 b가 뭐냐면은 9고 이런 경우는 a 플러스 b가 5야. 오케이. 그러니까 a 플러스 b는 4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4일 수도 있고 9일 수도 있고 5일 수도 있어. 문제는 뭘 구하라고 써? 최대값. 누구야? 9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71번. 자, 문제를 보니까 두 실수 AB에 대해서 세 조건 PQR은 P는 이것이고 Q는 이것이고 R은 이것이다. 옳은 거를 골라라. 그랬지. 자, 이거는 PQR을 정의를 한번 해볼게요. PQR을. 자, P는 뭐라고 하냐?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가 0이래. 이 말은 A가 0이거나 또는 A가 0이고 그리고 B가 0이 되는 거야. Q를 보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2ab 더하기 B의 제곱이 0이래. 얘는 A 빼기 B의 제곱이 0이니까 A는 B 이 말이야. 그치? R을 보니까 절대값 A 플러스 B 이거는 절대값 A 마이너스 B래. 이 말은 무슨 말이냐? A 플러스 B는 플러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지? 그럼 A 플러스 B는 A 마이너스 B이거나 또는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그럼 첫 번째에서 A가 사라지고 이 B가 0이니까 B는 0. 그치? 또는 여기서는 B가 사라지니까 이 A가 0, A가 0 이렇게 되겠지. 즉 R은 뭐냐? R은 A가 0이거나 A가 0이거나 B가 0이야. 오케이. 그럼 이거의 의미는 몇 가지가 있다고 했지? 이것은 세 가지가 있다고 했지? 첫 번째는 A가 0 그리고 B가 0이 아니다. 두 번째는 A가 0 그리고 B가 0이다. 세 번째는 A가 0이 아니고 그리고 B가 0이다. 세 가지가 있는 거야. 자, 기역을 보니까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이 말은 P이면은 Q이다가 참이야. P이면은 A가 0이고 그리고 B가 0이면은 A는 B냐? 그치? 맞아 안 맞아? 기역은 맞지? 오케이. 자, 니은은 not P면은 not P는 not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이 말은 not R이면은 not P이다 이 말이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P이면은 R이다 이 소리겠지? 즉 A가 0 그리고 B가 0이면은 A 또는 B가 0이냐? A 또는 B가 0이냐? 아, 니은도 당연히 맞는 말이지. 오케이. 그리고 디귿을 보니까 Q이고 R은 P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 말은 Q이고 R이 P랑 똑같냐 이 소리야. Q이고 R. Q이고 R이니까 A는 B이면서 A 또는 B가 0 이 말이야. 오케이. A 또는 B가 0은 몇 가지 경우가 있다고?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다고. 이 중에서 A랑 B랑 같은 것은 A가 0 그리고 B가 0. 몇 가지 있어? 한 가지 경우가 있겠지. 이것이 P랑 같냐? 같아 안 같아? 같지. 아, 디귿도 맞는 말이지. 정답 몇 번? 5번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